예, 조금 전에 기획재정부로부터 이번 추경안에 대해서 내용을 설명을 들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국가 채무가 20조가 더 늘어나는데 포퓰리즘의 시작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그야말로 포퓰리즘 정권의 화려한 데뷔쇼다, 이렇게 보입니다. 우려했던 대로 이재명식 포퓰리즘 정치가 시작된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특검공화국의 문을 열더니 이제 포퓰리즘 공화국의 문마저 열었다라고 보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런 포퓰리즘 추경으로는 경기를 살릴 수 없습니다. 늘어나는 국가 채무만 있을 뿐입니다. 경기가 어려운 만큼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코로나 이후에 부채에 허비고 있는 많은 자영업자 지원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아, 대표님, 그러면은
저 뒤에서 먼저 손 들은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연합뉴스TV 정혜인입니다. 국무회의에서 민생행복 소비 쿠폰 지급하는 추경안이 이제 국회로 의결돼서 넘어올 예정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민주당에서는 추경안 심사에 속도를 내야 한다면서 상임위원장 선출이랑 추경안 심사에 적극 협조하라고 국민의힘에 요구했는데 당에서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인지.
상임위원장 부분에 대해서는 거꾸로 압도적인 다수 우위를 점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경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을 해야 된다. 그래서 추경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고민에 대해서는 취지를 함께 합니다. 이것을 조속히 실현시키기 위해서 우리 당이 얘기한 상임위원장 배분에 대해서도 더불어민주당에서 좀 전향적인 자세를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포퓰리즘식 지원금 배분을 가지고 경기를 살린다는 것은 그동안에 많은 전문 연구기관에서 힘들다, 그건 어렵다, 이미 그런 발표가 다 있었습니다. 연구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경기를 살린다고 접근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포퓰리즘 정신의 발전밖에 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앞에서
기자님?
아, 네. <laughs> 아니, 사실 여쭤보려는 게 비슷한 취지긴 한데, 그러면은 추경 협상이랑 상임위원장 협상이랑 좀 연계해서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 연계를 한다 안 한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기는 다소 좀 성급한 것 같고요. 지금 많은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시기적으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그리고 정부 여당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것은 당연한 욕심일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정부 여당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수정안, 대안을 제시하는 것도 또한 야당이 된 우리의 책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경안의 추경을 하기 위한 또는 해야만 된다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동의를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경제 살리는 것은 어렵다. 오히려 그 돈을 좀 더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방면으로 좀 사용을 하고 지금 그 국제적인 관계에서 우리가 굉장히 그 경쟁력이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산업도 많이 있습니다. 첨단 산업 분야라든지 그런 부분에 전략적으로 투자를 좀 더 강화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좀 더 투자를 많이 하는 것이 그것이 국가 예산을 좀 더 좀 생산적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